안녕하십니까. 토론토 돌세약의 조석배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주택 구입자 혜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First Time Home Buyers 혜택입니다. First Time Home Buyer에 대한 캐나다 정부의 지원 정책들을 알아보겠습니다. First Time Home Buyer란 전 세계 어느 곳에서든 과거에 한 번도 주택을 소유해 본 적이 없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First Time Home Buyer를 위한 기존의 정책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RRSP Home Buyers Plan. 이 프로그램은 RRSP에 저축되어 있는 자금에서 25,000불까지 인출하여 새 집을 구입하거나 건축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즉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금 RRSP에서 돈을 꺼내서 쓰려면 바로 꺼낼 때 25% 정도의 세금을 미리 떼고 받게 되죠. 근데 내가 First Home Buyer로서 집을 살 때 쓰겠다 하면 일단 세금을 안 내고 다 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First Home Buyer Tax Credit. 생애 첫 주택 구입자는 주택 구입 시 소요되는 변호사 비용이나 inspection 비용 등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해당 연도의 개인 tax income 보고에서 5,000불까지 그 비용에 대한 tax claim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온타리오 거주자인 경우는 최대 한 750불까지 tax 혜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GST, HST, New Housing Rebate. 이건 뭐냐면 일정한 자격 요건 하에서 1,500불 한도로 자신의 주 거주지인 주택의 구입이나 또는 renovation 시 GST나 HST 일부를 환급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는 Land Transfer Tax Refund for the First Time Home Buyer. 세계 어느 곳에든 한 번도 주택을 소유해 본 적이 없는 주택 구입자는 Land Transfer Tax, 즉 취득세입니다. 취득세를 환급받을 수 있어요. 맥시멈 4,000불까지입니다. 만약 주택을 여러 사람이 공동으로 구입할 경우는 한 사람만 First Home Buyer이면 환급받는 금액은 그 비율만큼 줄어들게 됩니다. 즉 4분의 1로 줄게 되죠.
자, 그러면 두 번째로 2019년도에 새로 도입되는 지원 정책이 있습니다. 2019년 연방정부 예산에 따르면 중산층의 새집 마련을 돕기 위해 First Home Buyer를 위한 파격적인 조치를 내놓습니다. CMHC 즉 캐나다 모기지 주택공사는 향후 5년간 자격이 되는 캐나다인의 모기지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12억 5천만 달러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 자금은 집 구입 시 모기지를 신청한 First Time Home Buyer를 위해 사용됩니다. 모기지 신청자는 주택 구입 가격의 5% 이상은 down pay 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 집값의 최대 10%에 해당하는 인센티브를 받게 되는데, 이는 빌리는 모기지 총 금액을 줄이는 효과가 있고 모기지 부담이 줄어드는 그만큼 주택시장에 대한 진입 장벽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른 측면에서 CMHC와 공동으로 주택을 구입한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40만 불짜리 집을 구매하고자 할 때 5%인 2만 불의 down pay를 하게 됩니다. 또한 10%인 4만 불 인센티브를 CMHC로부터 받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40만 불짜리 집을 살 때 2만 불 다운하고 38만 불 모기지 얻어야 했던 것에서 34만 불만 얻으면 되므로 그만큼 모기지 이자 상환 부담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대략 한 1970불 정도 내던 게 한 1750불 정도로 월 상환 금액이 줄어들게 되죠. 인센티브는 새 집을 구입하는 경우 10%, 기존 집을 구입하는 경우엔 5% 됩니다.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위해선 연간 소득이 12만 불 이하여야 합니다. 주택 소유자는 결국엔 이렇게 받는 인센티브를 상환해야 하는데, 그 시기는 집을 다시 팔았을 때 상환하는 방안이 유력시되고 있습니다. 아직 어떻게 상환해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절차는 결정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또한 모기지 신청자는 스트레스 테스트를 통과해야 하며 이자율이 높아지는 상황에서도 부채 상환이 가능해야 합니다. 인센티브 프로그램은 모기지 총액을 줄임으로써 주택구입의 부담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보증 모기지와 CMHC 인센티브의 합계 금액은 연간 소득의 4배, 금액으로 48만 불을 넘기지 않는 한도까지 허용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그 방식으로 집을 구입할 수 있는 가장 비싼 집은 약 50만 불 수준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First Home Buyers Plan. 정부는 Home Buyers Plan, 즉 HBP를 통해 First Time Home Buyer들이 집을 구입할 때 자신들이 RRSP에서 25,000불까지 인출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는데 이 한도를 3만 불까지 늘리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혼한 부부의 경우 최대 7만 불까지 RRSP에서 주택자금을 인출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인출한 자금은 향후 15년 안에 다시 상환해야 합니다. 첫 주택 구입자 지원정책 2.0, 2021년도에 발표된 건데요. 가계의 소득 상환이 12만 달러에서 15만 달러로 늘어나고 최대 모기지 금액이 소득의 4배에서 4.5배로 즉 5배까지 증가했습니다. 기존 정책 지원으로 살 수 있었던 주택 가격이 최대 50만 5천 달러에 불과했던 것이 이제는 72만 5천 달러까지 늘어나는 효과를 발생했습니다. 좀 더 단순화하자면 주택 가격의 최소 6.5%의 down pay만으로 72만 달러가 넘는 집을 살 수 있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다만 이 개선책은 주택 가격이 높은 토론토, 밴쿠버, 빅토리아 3개 도시에 적용되는 한계가 있습니다. 2020년 7월 1일자로 강화된 모기지 보험 모기지 심사 기준을 능히 통과할 만한 신용과 충분한 소득이 전제돼야 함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구독자분 중에 본인이 첫 번째 주택 구입자라면 우선 모기지 상담 시에 반드시 이야기를 해서 혜택을 받도록 하시고요. 변호사와 회계사분들에게 이야기를 해서 최대한 혜택을 누리도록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내용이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